자, 바로 자소서 항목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이 갖추고 계셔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논리 툴이에요. 이 지원동기 논리 툴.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시거나 자소서를 쓰시거나 할 때 제가 맨 처음에 알려드렸던 조직에 적합한지, 직무 적합한지, 팀생활 가능한지, 어, 소통 가능하고 또 개인적인 성취도를 높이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지 이 다섯 가지 평가 척도를 머리에 박아두신다면 쌍방으로 박아두셔야 돼요. 자, 예를 들면 이거죠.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어떤 이익을 드릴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이윤을 남길 수 있는 직원이 될 수 있는지 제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해당하는 툴이에요. 한마디로 이거죠. 지식과 경험사항은 여러분들이 이미 자소서에 기재를 하시고 이력서에 기재를 하셨죠. 이거는 증명이 가능한 것들입니다. 한마디로 신뢰가 가능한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크게 문제를 삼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 삼는 건 이거죠. 에이 비 씨 디. 이거는 증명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가치관이나 성실함, 효율성의 뭐 규정, 경청, 이거는 샘플이거든요. 이 사람이, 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런 캐릭터적인 역량은 증명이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정말 성실한지, 이 사람을 정말 신뢰할 수 있는지, 이 사람이 진짜 우리 기관에 와서 윤리적으로, 음, 열정적으로, 창의적으로 전문성을 갖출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이 에이비씨디라는 강점 캐릭터로 알 수 있는 거예요. 공기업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추가가 되셔야 되는 건 가치관이거든요. 음. 직업적인 가치관입니다. 음, 내가 직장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 가장 중, 필요, 필수로 두는 가치관인 거죠. 예를 들면 어떤 분은 나는, 음, 나는 적어도 내가 어, 나만의 이익을 가지는 거, 그러니까 사익보다는 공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나는 인정받는 걸 좋아해서다. 내가 노력을 하는 만큼 내가 이익을 받는데 그게 나만을 위한 이익이라면 주변에서 인정을 받기가 힘든 것 같다. 하지만 내가 정말 노력하는 만큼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득을 줬을 때 나는 더 인정을 받는 것 같고 그게 나의 엄청난 뿌듯함이자 성장 동력이다. 그 성장 동력이 있어야만 나는 앞으로 갈 수 있는데 그러한 성장 동력을 제시해주는 건 국민연금공단밖에 없다. 이렇게 가는 거죠. 이 가치관이 굉장히 강력한 여러분들의 역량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역량 면접 그리고 역량을 평가하고 직업 기초 능력, 능력을 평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가치관입니다. 그래서 일단 가치관 하나 꼭 갖고 가셔야 되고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직업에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명예, 인정, 혹은 뭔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 혹은 성취감 이런 거라면 A에 반영이 되면 좋겠죠. 자, B나 C나 D 같은 경우는 이거는 샘플이에요. 음. 샘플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되게 성실하다. 증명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필요해요? 에피소드가 필요하죠. 음.
가치관에도 어떻게 보면 에피소드가 필요할 수 있겠죠. 에피소드, 내가 정말 성실하다라는 걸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에피소드, 그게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자소서에 들어가는 거고요. 자소서 에피소드, 그리고 면접 답변으로 들어가는 거죠. 왜냐면 그래야 이 사람이 조직과 잘 어울리는지 가치관과 성향을 알아야 되니까요. 그래야만 이 사람이 정말 계속 노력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지식을 갖고 있다. 혹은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한 뭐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경험을 갖고 있다. 이런 걸로는 결국 직무에 대한 어떤 이 사람의 성과도 혹은 직무에 대한 어떤 가능성을 평가하는 척도이긴 한데 이 밖에 이런 성격 유형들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만 이 사람을 내가 믿고 뽑을 수 있는 거거든요. 다 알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생각해 주셔야겠죠. 자, 마찬가지로 효율적으로 이 사람을 규정을 준수를 하는지 경청을 하는지에 대한 어떤 증명할 만한 에피소드가 있어진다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 구성줄로 가져가셔야 되는 건 이거예요. 너네 국민연금공단, 너네는 되게 이 정말 효율적으로 뭔가 기금을 운용해서 최대 다수에게 어, 어떤 이익을 주는 게 니네 국민연금공단의 목적이잖아? 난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니네는 기본적으로 늘 자기 개발을 하고 늘 전문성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전문성은 성실도랑 연결돼서 니네는 정말 성실한 사람이 필요할 것 같아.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의 직원이라면 정말 어, 결국에는 사람들의 니즈를 파악하고 사람들이 뭐가 필요한지 서비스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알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듣고 경청하고 유관부서와의 협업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경청이 진짜 필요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이쪽 분야에 대한 지식이나 경험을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이걸 가지고 있어. 그래서 나는 내가 가진 역량을 가장 잘 발휘하고 활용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회사 직무가 바로 국민연금공단이야. 음. 그래서 내가 지원했어. 요렇게 가셔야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직무는 좀 더 쉬워지죠. 왜냐하면 직무에 관련된 자격사항들을 좀 더 어필하셨으니까요. 마찬가지죠. 이쪽 직무에 관련된 지식 경험 내가 가지고 있고 이 직무는 이런 이런 걸 수행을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나는 이런 이런 나눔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데다가 실제로 이 직무는 신뢰를 얻는 거기 때문에 규정을 준수를 해야 되지만 그러면서도 이익을 창출해야 되기 때문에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속해서 좀 노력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생각해. 직무라고 생각해. 내가 그걸 갖고 있어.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제일 잘 활용할 수 있는 직무가 이거야. 그래서 지원했어. 요 논리로 가시면 제일 무난하게 합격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럼 지원 동기가 논리가 그렇다면 이 각각의 에이비씨디 에피소드는 어떻게 만들 것인지, 자, 요 방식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뼈대거든요. 여러분들 자소서 작성하시기 전에 무조건 요 뼈대 먼저 툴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자소서 항목이 두 개 정도니까 두 개 이상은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뭐 A, B, C, D 음, 여기에 해당하는 각각 하나의 에피소드인 거죠. 이 각각 하나의 에피소드는 에이포 용지 기준에서 여섯, 일곱 줄 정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뼈대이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서 자소서를 계속해서 편집하고 넣어주시고 응용하시고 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답변에도 활용하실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주장, 이건 나의 강점을 쓰는 거죠. 음. 예를 들면 나는 음, 우선 음, 어떤 강점으로 한번 가져가 볼까요? 음, 계속해서 나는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이다. 음. 음. 자, 이 에피소드의 사건이나 배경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건 뼈대기 때문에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결국 사건이나 배경이 있어야 신뢰할 수 있으니까 사건 배경 필요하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나의 역할과 행동이겠죠. 나의 역할과 행동에 뭔가 가치관을 불어넣고 좀 더 어, 당위성을 불어넣으려면 역할에 대한 이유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가치관이거든요. 행동은 구체적으로. 여기에서 바로 가치관이 반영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업에서 알고 싶어하는 부분은 여러분들의 역할, 역량, 그리고 가치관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결과는 십 퍼센트 정도면 충분합니다. 결국엔 이거 두 개는 되게 가변적이에요. 자소서를 쓸 때마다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역할과 행동은 변하지 않습니다. 가치관, 그리고 여러분들의 강점이니까요. 그러니까 이거에 칠십 퍼센트 비중을 두고 뼈대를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뼈대는 여러분들이 국민연금공단을 쓸 때도 한전을 쓸 때도 건보를 쓸 때도 다 돌려서 활용 가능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 만들어주시는 게 좋겠죠. 한마디로 약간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예를 들면 그 모형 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내가 막 석고를 만들 때, 뭐, 아, 내가 뭐 이빨을 만들 때, 아, 이빨을 만드는 건 불가능, 뭐 아니면 교정 같은 거 할 때 석고 틀 만들잖아요. 그걸로 계속 찍어낼 수 있는 것처럼 틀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내가 얻은 이 경험을 통해 얻은 깨달음은 결국 직무 역량이랑 연결될 수 있도록 연결해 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이게 틀인데 예를 들어 보면 내가 준비를 철저하게 하는 준비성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면 사건 배경, 여기에는 문제 상황이나 위기 상황이나 나의 약점이 드러나면 좋아요. 그러면 더 극대화가 되거든요. 그쵸? 예를 들어 나는 편입을 했어요. 예를 들어 편입을 했는데 어, 갑작스럽게 내가 조장을 맡게 된 거죠. 음, 나 역할. 난 조장을 하면서 음, 아니면 갑작스럽게 조장을 맡지 않아도 괜찮아요. 갑자기 편입을 하게 되었는데 내가 어, 조 모임을 했다. 근데 팀원들은 음, 내가 아무래도 편입생이고 음, 알고 있는 지식이 별로 없다 보니까 어, 나에게 계속 쉬운 것만 시키려고 했고 또 어, 조금 나와 같이 조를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꺼려하는 그런 느낌도 보였다. 왜냐면 이거는 점수니까. 난 역할, 나는 거기에서 어, 뭔가 이러면 아무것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결국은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도 있고 공부를 할 땐 누굴 가르치려고 공부를 가르치는 듯이 공부를 하면 확 올라간다라는 말이 있듯이 나도 한번 내가 어떤 편입생으로서 부족한 지식에 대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더 좀 더 부담이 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게 이유인 거죠. 나는 그래서 그 팀의 조장을 맡아, 발표를 맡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발표를 하려면 누구보다 더 많은 지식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이 모르는 것까지 내가 다 전반적인 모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 역할을 맡는다면 정말 난 이 위기를 돌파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다. 그쵸? 그래서 행동. 나는 이, 이, 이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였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공부하고 이것도 공부하고 이것도 공부하면서 완벽하게 어떤 질문이 날아오더라도 내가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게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다. 정말 질문 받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발표를, 발표자로서 내가 공부를 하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러한 관점까지 생기게 되더라. 결과, 우리 조는 좋은 점수 받을 수 있었고 조원들이 정말 악발이다, 독하다, 대단하다라는 평가 들었다. 난 이 경험 통해서 정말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에 동의를 했고 나는 어떤 자리나 어떤 역할이든 간에 내 근성과 노력으로 무조건 내가 잘 적응할 수 있다라는 것도 깨달았고 나는 새로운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뭔가 가르치듯이 좀 더 중책을 맡으면서 내가 좀 더 변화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도 깨달았다. 이러한 나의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이라는 걸 깨달았다. 음. 이게 국민연금공단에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거죠. 이해하셨죠? 가장 중요한 엑기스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유잖아요. 이걸 기업에서 알고 싶어하는 거고 이 가치관에서 우리 연금공단과 잘 맞는지 안 맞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 중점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에피소드 하나하나 하나를 결국엔 이 에피소드 하나하나 해서 총 한 두세 개 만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두세 개 정도 만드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자소서에 활용이 가능한데, 자, 그렇다면 자소서는 어떤 식으로 쓰시는 게 좋은 건지 기준을 볼게요. 가독성과 논리성을 갖춘 거. 자, 가독성은 서론, 본론, 결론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구성을 갖고 있는 게 가독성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이게 논리적으로 잘 연결이 되는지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역량 포인트, 내가 발휘할 수 있다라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게 논리성이겠죠. 한마디로 두 가지 다 기억해 두셔야겠고요. 공과 사, 사적인 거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특히 여기 신뢰, 공정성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는 집단.
가지고 있는 집단에서 일어난 일이어야 합니다. 한마디로 학교라던가 뭐 소속돼 있던 어떤 집단이 있어야 되겠죠. 동아리 활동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캐릭터에는 엠에스지를 쳐주시면 좋은데 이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문제 상황, 위기 상황, 본인의 약점 사항들 얘기를 해주시면 좀 더 극대화가 될 수 있겠고요. 차별화는 흔하지 않은 걸 써주시는 겁니다. 음, 결국에는 남들이 다 쓰는 얘기보다는 이왕이면 나만 경험했던 얘기, 그러니까 극대화를 해주시면 더 차별화가 되겠죠. 그리고 결국에는 직무 역량과 연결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맨 마무리에는 이런 걸 통해서 이런 역량을 얻었다로 가시는 게 좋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피알해 주시는 게 바로 자소서의 합격 포인트입니다.